대한민국 방송가를 뒤흔든 세기의 소송전. 그 중심에 섰던 장시원 피디. 거대 방송사 제이티비씨를 상대로 불가능해 보였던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기적 같은 승리를 거둔 그가 독립 제작사 스튜디오 씨원을 설립한 이후, 그리고 마침내 철저히 베일에 쌓여있던 그의 구월 수입 명세서가 공개되면서 방송계는 또 한 번의 거대한 충격과 경악에 휩싸였다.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초미의 관심사로 떠올랐다. 제이티비씨의 거대한 그림자를 완벽히 벗어던진 창작의 제왕이 단 한 달 만에 벌어들인 돈은 과연 얼마이며 그가 국가에 납부해야 할 세금의 규모는 어느 정도일까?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 뒤에 숨겨진 대한민국 콘텐츠 산업의 판도를 영원히 뒤바꿀 충격적인 진실을 단독으로 파헤쳐본다. 한 달 매출 사십팔억 원. 스튜디오 씨원 제국의 경이로운 서막 본지가 여러 경로를 통해 단독으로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장시원 피디와 스튜디오 씨원이 이천이십오년 구월 한 달간 벌어들인 총 매출액은 무려 사십팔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됐다. 이는 웬만한 중견기업의 분기 매출에 육박하며 일부 블록버스터 영화의 총제작비를 뛰어넘는 천문학적인 금액이다. 한 명의 피디가 설립한 신생 제작사가 이룬 성과라고는 도저히 믿기 힘든 숫자다. 방송계의 한 고위 관계자는 마치 작은 보트가 항공모함을 상대로 해전에서 승리한 것과 같은 충격이라며 제이티비씨 전체 예능국이 한 달간 벌어들이는 순수익보다 많을 수도 있다. 이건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기존 방송 시스템에 대한 완벽한 케이오 선언이라며 말을 잇지 못했다. 이 막대한 수입은 치밀하게 설계된 세 가지 핵심 파이프라인에서 비롯되었다. 첫째, 유튜브 채널 불꽃야구의 신드롬급 수익이다. 제이티비씨의 배신감을 느낀 최강야구의 원년 멤버들과 팬들이 충성해 대이동을 감행하며 새롭게 시작한 이 채널은 개설된 몇 달 만에 구독자 수백만 명을 돌파하며 하나의 거대한 제국을 건설했다. 구월 한 달간 발생한 유튜브 광고 수익, 열성 팬들의 충성도를 기반으로 한 멤버십 수익, 그리고 출시 십 분 만에 서버를 마비시키며 품절 대란을 일으킨 한정판 유니폼과 모자 등 굿즈 판매 수익만 합쳐도 약 십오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된다. 특히 구월에 업로드된 우리가 제이티비씨를 떠난 진짜 이유라는 제목의 영상은 조회수 천만 회를 돌파하며 채널 수익을 견인했다.
이는 팬들이 거대 플랫폼의 이름값이 아닌 진정성 있는 사람과 가슴을 울리는 스토리를 따른다는 것을 증명한 극적인 결과다. 제이티비씨와의 소송에서 승리하며 창작자 아이피의 가치를 법적으로 인정받은 그에게 국내외 오티티들의 러브콜이 물밀듯이 쏟아졌다. 둘째, 글로벌 오티티 플랫폼과의 초대형 계약이다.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등이 참여한 치열한 물밑 경쟁 끝에 스튜디오 씨원은 구월 글로벌 오티티 공룡인 N사와 불꽃야구의 스핀오프 다큐멘터리 제작 및 아시아 지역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선수들의 피와 땀, 라커룸의 비하인드 스토리, 그리고 제이티비씨와의 소송 과정을 담은 이 다큐멘터리에 판권 계약금 일부인 약 이십오억 원이 구월에 입금되면서 이는 그의 콘텐츠가 국내를 넘어 세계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강력한 경쟁력을 가졌음을 입증한 역사적인 사건이다. 스튜디오 씨원의 현금 흐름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셋째, 김성곤 감독의 겨울 캠프와 같은 스페셜 고품격 콘텐츠의 브이오디 판매 수익이다. 약 팔억 원에 달하는 이 수익은 그의 콘텐츠가 일회성으로 소비되지 않고 팬들이 기꺼이 지갑을 열어 소장하고 싶어하는 지속 가능한 가치를 창출하는 강력한 아이피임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다. 팬들에게 이는 단순한 영상을 넘어 거대 방송사에 맞서 싸운 창작자의 승리를 응원하고 그 여정에 동참하는 후원 증표와도 같은 의미를 지닌다. 이. 세금만 이십억 원? 승리의 달콤하고도 무거운 대가. 그렇다면 사십팔억 원이라는 경이로운 매출 중 장시원 피디의 손에 실제로 들어오는 돈은 얼마일까? 대한민국은 고소득자에 대해 높은 세율을 적용한다. 법인세를 제외하고 장 피디가 대표로서 개인적으로 가져가는 소득에 대해서는 종합소득세 최고세율인 사십오 퍼센트와 지방소득세 사 점 오 퍼센트를 더해 거의 절반에 가까운 약 사십구 점 오 퍼센트의 세금이 부과된다. 국내 최고 세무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스튜디오 씨원의 구월 매출 사십팔억 원에서 해외 로케이션 촬영비, 팔 케이 시네마 카메라와 같은 최고급 장비 렌털비, 백여 명에 달하는 스태프 및 선수단 인건비 등 각종 비용을 제외한 순수익을 약 삼십오억 원으로 추정할 수 있다. 이 중 장 피디 개인의 소득으로 책정된 금액과 법인에 부과된 세금을 모두 합산하면 그가 구월 한 달 수입으로 국가에 납부해야 할 세금 총액은 무려 이십억 원에 육박할 것으로 보인다.
이는 서울 강남의 최고급 아파트 아크로 리버파크 한 채를 현금으로 살 수 있는 금액이다. 이 숫자는 그가 제이티비씨와의 소송에서 승리하며 얻은 달콤한 대가이자 동시에 성공한 창작자가 사회에 짊어져야 할 책임의 무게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지표다. 역설적으로 제이티비씨가 그를 놓침으로써 국고는 수십억 원의 세수를 더 확보하게 된 셈이다. 방송계의 룰을 근본부터 바꾸겠다. 거대 자본의 향방은? 세금을 제외하고도 수십억 원의 막대한 현금을 손에 쥔 장시원 피디의 다음 행보는 방송계 전체를 긴장시키고 있다. 그는 이 거대한 자본을 어디에 사용하게 될까? 그의 한 측근은 본지와의 통화에서 장 피디는 개인적인 부의 축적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 그의 목표는 오직 하나. 대한민국 방송계 창작자 중심의 건강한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이라고 귀띔했다. 그는 우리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재능이 유일한 화폐가 되는 창작자들의 공화국을 건설하고 있다고 공공연히 말해왔다. 그의 야망은 이미 현실이 되고 있다. 그는 제이티비씨를 떠난 최고의 카메라 감독, 작가 등 핵심 스태프들을 업계 최고 대우와 함께 스톡옵션까지 부여하며 영입했으며 불꽃야구에 출연하는 레전드 선수들에게는 방송사 소속 시절과는 비교할 수 없는 파격적인 출연료와 성과급, 인센티브를 지급하며 최고의 예우를 하고 있다. 선수들의 인센티브는 유튜브 조회수, 굿즈 판매량과 직접 연동되는 방식으로 이는 국내 방송계에서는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혁신적인 시도다. 또한 그는 제이, 제삼의 불꽃야구 신화를 발굴하기 위한 신인 피디 및 작가 양성 시스템과 총 백억 원 규모의 콘텐츠 개발 펀드를 조성할 준비를 마친 것으로 알려졌다. 이 펀드는 방송사의 간섭 없이 오직 창작자의 아이디어와 가능성만을 보고 투자하는 방식으로 운영될 예정이다. 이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거대 방송사의 하청기지로 전락했던 독립 제작 시장의 룰을 근본적으로 바꾸겠다는 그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준다. 그의 성공은 이제 개인의 성공을 넘어 거대 자본에 신음하던 모든 창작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의 증거가 되고 있다. 결론적으로 장시원 피디의 구월 수입 명세서는 한 사람의 성공 신화를 넘어 대한민국 콘텐츠 산업의 지각 변동을 알리는 거대한 신호탄이다. 거대 플랫폼의 시대가 저물고 진정성 있는 스토리를 가진 창작자가 시장의 중심이 되는 새로운 시대가 그의 손에서 열리고 있다.
제이티비씨의 경영진은 지금쯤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들이 오만함으로 놓친 것은 단순히 프로그램 하나가 아니라 수천억 원의 가치를 지닌 황금알을 낳는 거위 그 자체였기 때문이다.